어제에 이어서 에이피알 계속 하겠습니다. 에이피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이고요. 지금 찍는 시간이 오전 11시 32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에이피알 좋은 소식 두 가지 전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끈따끈한 리포트가 나와서 방송을 키게 됐고요. 오늘 좀 분석을 디테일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알 <clears throat> 어저께 실적 발표가 났는데 어제 그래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7% 이상 급등을 했고요. 매출은 작년 대비해서 무려 61% 증가한 2442억, 영업이익은 15% 증가한 396억 나왔고요. 매출이 큰 폭으로 상회를 했어요. 이 매출이 큰 폭으로 상회한 게 굉장히 고무적이고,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중국과 미국과 지금 글로벌로 진출하기 위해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추후 따라올 수 있다. 그래서 지역별로 우리가 좀 따져보면은 미국이 무려 131% 어마어마하고요. 일본이 125%, 홍콩이 143%, 그 다음에 최근에는 중동하고요. 지금 어디 진출했냐면은 아직 성과는 좀 미미한데 중국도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까지 만약에 올라온다 그러면 지금 실적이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해외에서도 피부에 대한 어떤 전 세계적인 사람들의 니즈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 뭐 제 주변도 보면은 이제 주름이 이제 생기니까 보톡스도 맞고, 그래서 뭐 친환경 보톡스냐, 뭐 독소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뭐 그런 거 따지고 저한테도 막 많이 많이 물어보는데, 그만큼 시술이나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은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뭐 파마리서치도 그렇고 연어 뭐 성분을 기반으로 해서 치료 뭐 시술을 받는데 6개월도 아니에요. 뭐 5번 맞는데 막 200만 원 막 이러니까, 솔직히 이제 냉정하게 말하면은 피부 관리라는 게 그렇게 돈을 많이 쓴다고 해서 좋아지는 건 아니고 대부분 유전이거든요. 90% 이상이. 예, 그래서 이제 피부과 의사들이 얘기하는 것도 사실 피부는 보습과 자외선 차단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쨌든 뭐 팩도 그렇고 막 6시간 10시간은 가니까 사회생활하는데 필수라서 관심은 많으나 비용이 많이 비싸다는 게 이제 조금 맹점이었는데, 세계 최초로 어쨌든 에이피알이 지금은 뷰티 디바이스가 이제 조금 하는 기업들이 많죠. 대기업들이 많이 따라하고 있는데, 아모레퍼시픽이나 엘지생활건강도 <clears throat> 오히려 자기네들 개발하기보다는 에이피알의 전략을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 근데 <coughs> 그 부분들에서 이제 비용을 줄이면서도 이제 피부의 어떤 개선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게 device, beauty device 쪽이라 이쪽도 성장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고무적인 게 우리나라 하면은 최근에 이제 화장품이 굉장히 한류 바람을 할리 발음 때문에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화장품이 지금 103% 늘어난 건 저는 이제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뷰티 디바이스만 있으면은 실적이 좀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화장품까지 같이 올라오니까 이제는 안정적으로 계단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만 늘어난 게 아니라 이제 영업이익의 내용도 좋아졌다고 하는 것이 좀 장점이다. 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케팅 비용이 많이 줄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사몰 같은 경우에 뭐 상장할 때 450만에서 지금 거의 800만까지 늘어난 게 굉장히 큰 호재예요. 마케팅 비용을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30% 이상 절감할 수 있다라는 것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마진이 나온다. 그래서 영업이익 보면은 올해 이제 1,590억 정도, 그 다음에 내년에는 이제 1,960억인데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올해 내년부터는 영업이익이 이제 20%죠. 굉장히 높은 거예요. 우리나라 제조업 평균 영업이익이 4에서 5%니까 무려 이제 한 4배 정도 되는, 4배, 5배 정도 되는 그런 우량 기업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PER도 실적이 좋아지니까 많이 낮아졌죠. 14배로. 그리고 이제 자사주 소각이나 매입을 꾸준하게 하는 뭐 김병원 대표가 자체가 이제 40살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주가를 좀 올려야 되는 그런 좀 요인도 강하고, 특히 이제 뭐 상속세나 이런 이슈 자체가 아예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상당히 좀 다른 회사보다 좀 강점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에이피알 리포트가 굉장히 많았어요. 전부 다 65,000원에서 70,000원 이상 그래갖고 오늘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추가적인 해외 진출을 한다는 것이 저는 좀 굉장히 좀 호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회사한테도 문의해보고 그 다른 업체도 제가 문의를 해봤는데 화장품 이제 관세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니까 뭐 해봤자 10%인데 그거는 다 그 됐다라고 하는 거죠. 대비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늘 또 이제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또 이런 말 했는데 최 권한대행, 대통령 권한대행이죠. K푸드 화장품 특혜 관세 증명 간소화해서 지원을 또 하겠다. 그러니까 아주 잘하네요. 역시 경제부총리라 확실히 이제 경제 쪽으로 지원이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혜를 적용을 받기 위해서 <clears throat> 상대국에서 제출해야 하는 원산지 증명서 발급 요건을 간소화하겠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지금 솔직히 이제 K푸드, K뷰티가 너무 잘 나가니까 이때 지원을 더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참 고무적이네요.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마음 한뜻으로 제품은 워낙 좋고 사실 우리가 뭐 5만 원짜리 사는데 뭐 우리가 이제 1,000만 원짜리 사는데 10% 비싸다 부담이죠. 100만 원인데. 근데 3만 원, 5만 원짜리 사는데 10% 부담이다. 10% 더 된다. 5천 원, 10,000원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부담이 크게 없어요. 뭐 그것 때문에 무슨 바꾼다든지 뭐 그러진 않거든요, 솔직히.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도 제가 이제 문의해보면 화장품은 뭐 큰 타격이 없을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제 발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차트라서 이렇게 이제 21선 위로 안착을 했고요. 오늘 이제 눌림목, 오늘 눌림목 마이너스 2.5%에 또 상승했고 어저께도 상승했고 이제 3일 연속 저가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부분은 고무적이다. 그리고 수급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최근에는 기관들이 정말 많이 샀죠. 외국인 기관 둘 다 사지만 개인만 팔고 있는데 수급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기관들이 정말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도 꾸준하게 매수하는 모습. 약간 매도는 약간씩이지만 모아가는 느낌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리포트도 또 잘 나왔네요. LS도 오늘 또 잘 나왔고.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보시면 수출 지금 이제 양이 꾸준하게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죠. 화장품이 좋아지는, 화장품은 훨씬 더 가파르게 증가하네요. 이제는 화장품 쪽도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눌림목 오늘같이 눌릴 때 아침에 한 2, 3% 눌릴 때 조금 조금씩 더 추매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실적도 워낙 좋고 주주 환원도 굉장히 강하게 하는, 어떻게 보면 모범 기업이기 때문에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 <clears throat> 일봉상 이제 21선을 완전히 지지를 해주고 올라오기 때문에 56,000원 라인 돌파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저번에도 이제 56,000원 맞고 지금 한 네 번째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돌파 못하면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56,000원 전후에 한 20, 30% 매도하시고 다시 한번 21선 아래인 48,000원 밑에서 잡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난 중장기로 가져간다 그러면 저는 최소한 한 7만원까지는 볼 수가 있지 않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올해. 그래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피알 나는 수익 중이거나 너무 물량이 아직까지 좀 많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후속주 하나만 드릴게요. 자, 최근에 이제 모두 아시겠지만 가장 핫한 주식은 이제 삼성전자 인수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죠. 무려 한 달 만에 4배 올랐어요. 10만원에서 보시면. 그래서 후속주 찾기 광풍인데 찾았죠. 자, 이건 이제 쉬운 종목이에요. 보시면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등극을 했고요. 내년에 영업이익이 무려 10배 증가. 그리고 세력이 역시 이제 막바지 매집 구간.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코스닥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고요. 자, 하나하나 뜯어보면 실적 같은 경우는 작년에 163억, 올해 926억, 내년에 1300억으로 무려 13배. 우리가 고금리 시대의 실적만큼 믿을 만한 건 없기 때문에 그건 뭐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인정을 하시는 부분이고, 과거에 실리콘투가 실적이 10배 오를 때 40배 올랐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 10배다. 그리고 차트는 지금 이게 2주 전 차트인데 최근 차트 보여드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요주주 공시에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최근에 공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자, 제가 찍고 있는 며칠 동안 벌써 지금 주가가 올라서 바닥에서 20% 가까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15%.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지금 잡아보시는 게 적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참여 방법은 텔레그램 제가 이제 문자로 이거는 드릴 텐데 참여 방법은 010-2864-8870 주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준비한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자분들 한번 검토해 보시고 꾸준하게 이제 차분하게 검토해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 그러면 아 괜찮다 싶으시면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종목도 대박 나시고 APL도 대박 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